모든 생명이 깨어나는 계절 봄. 봄이면 거리 곳곳에 달려있는 연등. 많은 사람들이 부처님 오신날이 맞이하여 연등을 걸은다고 생각하지만 연등을 왜 달아야 될까요? 연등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한마음선원 점등식에서 그 의미와 뜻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등이 있어요. 근데 여기 다 불이 켜져 있잖아요. 이게 다 한 마음으로 모여 있는데 이게 여러 등이 다 모여서 우리가 다 모여서 한 마음으로 불법승해서 딱 불을 켜면 우리 안에 마음에 있는 등도 켜지면서 다 같이 <laughs> 한 마음으로 밝아질 수 있다, 이런 것 같아요.
등을 켜야 되는 이유는 일단 저희 조상님들도 많이 계시고 일단 마음의 불을 켜야 되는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불을 켜는 동시에 저희 마음의 불도 켜지고 이제 조상님들도 같이 밝아질 수 있게 켜는 불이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제가 밝아 있다고 하는데도 이걸 밝힘으로써 제가 밝은 거를 계속 이렇게 마음으로 확인하는 것 같아요.
영계일체 모든 부처님의 마음은 내 한 마음에 깊고 깊어 한찰 부처님의 마음이요 한 찰나를 몰라서 끊임없는 업법에 끄달리네. 일체 모든 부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요 듣고 보고 행하는 그 모든 것 부처 아님없어 내 한 마음이 바로 부처님의 법이며 생활일생.
자성본래불. 자성이 곧 부처라는 뜻을 담고 있고 모든 사람은 본래부터 부처가 될 수 있는 성품을 갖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알아가는 염불과 함께 스님들께서 도량탑으로 이동하고 계십니다.
자성 본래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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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성.
다 함께 큰 마음으로 큰 함성으로 불법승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불, 법, 승!
예, 우리가 점등식은 3일 동안 하지만 사실 이미 여러분들 마음에 밝은 등불 밝혀져 있고 또 등을 달고 등표를 달고 여러분들 정성 모으면서 도량이 점점 환해지고 여러분들 마음들도 더욱더 밝아질 겁니다. 도량을 다니면서 보면은 저는 굉장히 훈훈하고 흐뭇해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조상님들 등과 자손들 등이 함께 이렇게 어우러져서 뭔가 서로 통신하고 화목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부처님께서 빈자의 등을 해안으로 살피시고 지혜로서 자비로서 건져주셨듯이 큰 스님께서는 우리 조상님과 자손들을 둘이 아니게 이끌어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해마다 조상님 등도 함께 이렇게 밝혀주게 이끌어 주셨습니다.
이 부처님의 마음을 아시려면 내 마음부터 알아야 부처님의 마음을 아실 것이고, 또 부처님의 행도 아실 것이고, 부처님의 마음이 영원하다는 것도 아실 것이고, 여러분들의 마음도 영원하다는 걸 아시게 될 거고 말입니다. 우리가 대부분 보면은 그저 주인공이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등한시하고 가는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 무엇을 주인공이라고 그러는지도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물어보면요. 그것이 바로 불종자며 바로 자기 몸과 마음과 모두 행위 종합해서 돌아가기 때문에 주인공이라고 그런 겁니다. 그러니 자기 주인공 밖에는 자기를 도울 수가 없어요. 그리고 마음과 마음이 서로 찰나찰나 들고 날 때 나도 그렇지만은 여러분들도 또 일체제불께서도 다 들고 나면서 그렇게 행해 주십니다. 건지시고 말입니다. 부처님이 멀리 계신 게 아니라 항상 우리 살림의 생활 속에서 우리들의 마음 속에서 이렇게 있는 것입니다. 이걸로서 오늘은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불씨, 마음의 불, 우리 지금 여기를 아직 불사가 덜 돼서 등을 얽다가 달 데가 없어서 많이 저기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마음의 등으로 켜십시오. 그리고 등에다가 달지 못한 대신에 제가 마음을 쏟아 넣겠습니다. 그러니까 그저 마음의 불씨로 오늘은 등을 켜십시오.
솔직히 코로나 때문에 조금 우울한 것도 있었고, 나빠지는 생각이 좀 예전보다 좀 안 좋은 생각이 많이 올라올 때가 있었는데 이거 보고 친구들이랑 부모님이랑 같이 보니까 좀 더 밝아진 것 같아요.
되게 색다르더라고요. 올해는 또 제가 저만의 또 가게를 차리는 상태에서 또 이 보는 느낌하고 그냥 직장인이었을 때 또 보는 느낌하고 또 또 마음이 다르더라고요.
불 보니까 이렇게 보시다시피 너무 밝아서 이쁘기도 하고 약간 사진도 많이 찍었거든요. 그래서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등을 켜면은 우리 마음도 같이 마음의 그 불도 같이 켜진다고 하는 믿음?